발을 보호하기 위해 신는 양말은 누가 처음 만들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원래 한국에서는 예전부터 버선을 신었는데 이것을 한자로 말이라 썼으며 헝겊으로 만들어 안에 솜을 넣어 신었다. 개화 이후 양말이 전해지자 서양식 버선이란 뜻의 양말이라 불렀다. 양말은 영어의 호스, 프랑스어의 바에 해당하는 것으로 크게 두 종류로 나누인다. 하나는 무릎까지 오는 짧은 양말 즉 소스이며 다른 하나는 넓적다리까지 오는 긴 양말 즉 스타킹인데 후자에 전자를 포함시켜 총칭할 때도 있다. 어느 것이든 한쪽 다리씩 갈라져 있는 것이 원칙이며 허리 부분에서 하나로 된 것은 타이츠라 하여 구별한다. 때로는 호스가 스타킹을 나타낼 때 사용되며 호저리는 메리야스상이나 양말 제조업자를 가리키는 말이다. 재료는 천, 피혁, 니트, 메리야스 등이 있으나 오늘날 사용되는 것은 니트와 메리야스가 대부분이다. 인류 초기의 양말은 마른 풀이나 머리털, 양털을 신속에 넣는 것으로 대용하였다. 이러한 사실은 북극권에 살고 있는 랩족이나 스칸디나비아 지방의 발굴품에 의해서도 알 수 있다. 그것은 또 직접 모피로 대용되기도 했을 것이다. 중세에도 북유럽 각 지방에서는 모포나사, 비호드, 견, 피혁 등이 쓰였으며 그 중에서도 새끼양의 가죽은 고급 양말 재료로 사용되었다. 당시에는 양말이라기보다도 천, 가죽재에 몸에 붙는 바지였으며 이것들을 호스라 불렀다. 물론 그 위에는 발 부분이 없는 짧은 양말이나 발걸이 뒤꿈치가 붙은 양말 등도 착용되었다. 이러한 붙는 형의 호스의 발생은 오리엔트, 특히 소아시아에 있다고 하는 것이 통설이다. 그것이 실로 짠 양말로 바뀐 것은 영국에서는 십육 세기 중반부터이고 이후 호스는 스타킹이라는 호칭으로 바뀌었다. 그러나 수편 양말의 기술은 오리엔트나 서남 유럽에서는 그보다 훨씬 전부터 발달되어 있었음을 유물을 통해서 알 수 있다. 현존하는 최고의 것은 사, 오 세기의 콥트 시대에 만든 굵은 털실로 짠 몇 개의 속스인데 발가락이 갈라져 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